변하기 시작한 것들.
카밀라, 너.
오지 마! 절대 따라오지 마!
안 돼!
카밀라가 순식간에 사라졌어.
이런 이런.
가버렸네.
어떻게 된 거지? 카밀라가 가버렸어. 케케케.
쉽게 말하면 자길 쫓아와 달란 뜻이지.
정말 귀찮은 녀석이야.
거기서 데미안!
오랜만에 돌아왔군.
왜 그러시죠? 듣던 것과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분명 뭔가가 변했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데미안?
카밀라를 찾아야 해.
데미안.
역시 이곳에 있었군.
너 기억하고 있었구나?
그래, 잊을 리가 없잖아. 여긴 너랑 처음 만난 장소니까 말이야. 넌 그때도 지금처럼 혼자 있었지. 눈빛을 보니 앞으로 강해지겠는걸? <laughs> 그러고 보니 너의 그런 눈빛 오랫동안 못 본 것 같군. 겁이라도 난 거야?
여긴 뭐하러 왔어?
그야 카이온을 손에 넣으려고.
역시 데미안은 카이온이 필요할 뿐이야. 나 같은 애는 없어도 그만이겠지. 나 같은 애는.
그리고 카밀라, 너도 말이야.
뭐?
그래요. 정말 잘했어요, 데미안.
저기, 그건 무슨 뜻이야?
좀 진정해, 카밀라.
하지만 유타...
넌 강한 친구가 좋다고 했지. 나도 강한 친구가 좋아. 지금의 넌 어때?
강해.
네 눈은 아직 그날처럼 빛나고 있나? 여전히 친구로 지낼 가치가 있을 정도로?
응.
그럼 보여줘.
메카! 내가 졌어.
실력이 많이 늘었군.
데미안.
가자, 카밀라.
잠깐, 카밀라! 이대로 돌아가는 거야? 데미안한테 하고 싶은 말이 많다고 했잖아. 그런데 이렇게 쉽게 포기하고 돌아간다고?
이제 됐어.
말도 안 돼.
난 데미안을 만나고 나서 많이 변했어. 데미안은 나한테 이 답답한 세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힘을 줬는걸. 자, 돌아가자, 데미안. 가서 네가 계획했던 일을 마무리해야지.
그래, 그거 좋지.
그럼 내일 보자.
응, 잘 가.
조심해서 들어가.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 고마워, 찬아.
아, 나도 즐거웠다.
그거 참 다행이네요.
아들과 만나지 못하고 자꾸 엇갈리는 바람에 지쳐 있었던 모양이야. 하지만 너희 덕분에 다시 한번 힘을 내서 달릴 수 있을 것 같다.
윙라이온! 카이온 걱정은 하지 마. 우리가 꼭 카이온을 다시 만나게 해줄게.
응, 우리가 만나게 해줄 거야.